아, 그 오이소박이는 똑같네. 고추 다 똑같이 양념 다 똑같이 들어가는 거야?
그렇지.
아, 저거 고춧가루, 생강, 그다음에 마늘 다진 거, 그다음에 매실, 까나리죠. 똑같네. 음, 파를 얇게 썰어 놓고서 이렇게 양념을 하는구나. 아, 그것도 그 집 식구가 잘 먹어, 오이소박이도. 맛있네. 겉절이가 조금 짭짤한데 밥하고 막걸리 먹으면 맛있겠어요. 내 입에 맞아요. 완전히 손맛이네, 손맛. 고춧가루를 저렇게 좀 많이 넣. 맵지 않을까? 안 매워요, 그거는? 그러면 안 매워요?
안 맵냐고?
어. 평상시에 뭐 그 간을 똑같이 안 넣으시니까 뭐 이거 맛있지, 오이소박이는. 아, 맛있어 보이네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겉절이 완성됐어요. 이렇게 맛있게. 색깔도 이쁘죠? 배추가 맛있어요, 겉절이가. 내가 한 세 조각 먹었는데 내 입에 맞아요. 밥하고 또 막걸리 있으면 막걸리에도 먹으면 맛있겠더라고. 짭짤한 게. 자, 이렇게 버무리는구나.
어때요 맛이 어머니? 간이? 그래요. 저기 까나리젓 안 넣어요. 매실하고. 거기는 안 넣는 거야?
새우도 넣었으니까.
맛은 어때요 지금 간은? 매실 또 넣네.
이것은 이제 이거를 이거 넣으면은 이거는 질어서 여기다 넣는 게 안 좋아.
예. 아, 여기다는 매실하고 까나리젓을 안 넣고 새우하고 고춧가루하고 생강하고 마늘 다진 것만 넣네.
설탕가루나 조금 더 넣어야지.
설탕가루를 좀 살짝. 어때요 맛이 어머니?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그러면 됐어요. 설탕 조금 넣는구나. 겉절이에만 매실하고 까나리젓 넣고 저기 오이소박이 양념에는 그걸 안 넣고 겉절이하고 매실을 안 넣고 저렇게 입히는구나. 아이고 우리 어머니 고생하셨네. 고춧가루 또 넣으시네. 저렇게 살짝. 아, 맛있어 보이네 양념이. 저 양념에다 밥 비벼 먹으면 맛있는데. 저 양념에다. 자, 이렇게 됐고. 오이 무치는 것만 찍을 거예요. 아이고, 어쩌면 그 집 식구가 이렇게 잘 먹어, 오이소박이를. 아이고, 저렇게 뭐 일어나기도 힘드신데. 아이고.